안녕하세요. 올해는 참 일기가 좋아가지고 블루베리들을 참들 잘 들으시더라고요. 저희도 물론이고요. 예, 주위에 품목별로 뭐가 좋았냐 한번 제가 물어봤어요, 회원들한테. 근데 그 중에서도 다 잘했지만 그 중에서도 뉴 하노버를 가장 잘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예, 저희도 그렇고요. 이, 여기는 다른 데는 비가 참 많이 왔는데 여기는 장마다운 장마가 안 오고 이 장마 속에 가뭄이랄까 그랬어요. 오늘은 이 삽목에 대해서 좀 말해볼까 해요. 저는 스티로폴 상자에다 하는데 이 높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삼십오 센티미터 더 낫겠더라고요. 이 시중에서 사천오백 원씩 주고 오십 개를 구해 가지고 이 바닥에 이렇게 구멍도 잘 뚫어주고 물빠짐이 잘 돼야 되니까요. 그리고 여기다가 한 칠, 팔 센티미터 피트모스를 곱게 빻아 가지고 물을 충분히 먹여 가지고 이렇게 조리로 이렇게 바닥을 평평하게 하고 물을 충분히 줘야 돼요. 이렇게 들어보면 한 거의 한 칠, 팔 킬로그램 나간다고 할까? 그래 가지고 이것을 하루 저녁 재워요. 좀 약간 물이 좀 빠지라고. 이제 녹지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 습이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 하루 저녁을 재워요. 이 품목이 뉴 하노버인데요. 뉴 하노버가 에, 참 삽목이 잘 되는 품목 중에 하나예요. 밀폐사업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되더라고요. 음, 정석대로 하자면 이파리를 하나하나 따가지고 맨 윗이파리를 반절 남겨놓고 하는데 저는 숙지사업이랑 똑같이 해요. 잘 되더라고요. 그래도요. 저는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쉽게 쉽게 가려고 이렇게 해요. 그리고 그전에는 유월 달에도 유월 하순경에 주로 했었는데 곰팡이가 해갖고 실패한 적도 있었고, 근데 칠월 중복 이후에 더 하니까 참 좋더라고요.
이 가위는 이, 이 파란색 가위로 했었는데 도망가요, 자르다 보면. 근데 저게 뭔가 이름은 잘 몰라도 저게 참 좋더라고요. 그 밑에 예, 매디 있잖아요. 매디 밑으로 한 이, 삼 밀리미터 얘를 사선으로, 그러니까 사십오 도 각도로 잘라줘요. 그리고 어, 한 팔, 구, 십 뭐 그 새에 자르면 될 거예요. 매디를 자르다 보니까 때로는 팔 센티미터, 때로는 구 센티미터, 때로는 십 센티미터도 나와요. 한 번은 사선으로 잘라주고 한 번은 바로 잘라주고 매디 이, 삼 밀리미터 밑으로 그 사십오 도로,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잘라줘요. 그 꽂을 때도 음, 구분이 가잖아요. 한 면은 사선, 한 면은 절단, 바로 절단이요. 이게 스티로폴 상자에 에, 한 백여 개가 꽂혀져 있는데 한번 한 판만 오늘 해볼게요. 이 상하 구분을 잘 해야 돼요. 그 가운 한 중앙에다가 하나를 꽂아요. 또 양 사이드로 하나를 꽂고 또 그 사이에 또 하나를 꽂아요. 그러면 일단 그 간격이 일정하게 다섯 개가 꽂아져요. 그 새에다가 다섯 개 꽂았었잖아요. 이렇게 하면 열세 개가 꽂아져요. 그것도 세로로 또 여덟 개를 꽂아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러면 몇 개가 있어요? 그러면 열, 이 백네 개, 네, 여덟, 팔십 개, 예, 삼, 팔, 이십사, 백네 개가 꽂아, 꽂아져요. 그 라인 따라서 그대로만 꽂으면 돼요. 좀 나오면 거기다, 에, 새에다 또 하나씩 더 꽂고도 그래요.
남은 것은 이렇게 그냥 새에다 꽂아줘도 상관없어요. 예, 오늘이 칠월 삼십일 뉴 하노버다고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, 그 전에 여기 위에다 물 준 게 안 좋더라고요. 지금 물 안 줘요. 그 비닐로 그냥 밀봉을 해요. 밀봉하고 이 뭐랄까 내년 이월까지 그냥 그대로 놓-, 놓아두는 거예요. 물 줄 필요가 없어요. 그대로 물을 머금고 있으니까 내년 이월까지는 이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더라고요. 이렇게 해보니까 제일 손쉬운 방법이고, 지금 많이 해놨는데 지금 야 거의 다 했어요. 자, 삽목은 이게 뭐가 좋냐면 하나 할 때마다 밀폐를 시키고 하나 할 때마다 밀폐시키고, 그리고 이렇게 한 오십 퍼센트짜리 차광막을 이렇게 쳐주면 더욱 좋아요. 천장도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기다 좀 어둡게 하면 좋아요. 이 가을 가서는 한 시월 중순 무렵에는 이 차광막을 벗겨줘요. 이게 중간에 떠들어 보면요, 이게 순식간에 다 타버려요. 이게 적응을 해야 되는데 적응을 못 하니까 그렇게 죽거든요. 그러니까 내년 이월까지는 그냥 내비두면 돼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더운 날씨 건강하십시오.